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 W20EGAN 세탁기 23kg 플러스 건조기 20kg은 현대가정의 필수 아이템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으로 구매 시 10% 환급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인공지능 DD 기술이 적용되어 옷감에 맞는 최적의 세탁 조건을 자동으로 설정해주며 LG ThinQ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원격 제어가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소비자들이 정말 편리하다 며 극찬하는 이 제품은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해 주어 시간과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을 통해 첨단 기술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